아직도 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창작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장장 구 개월, 십 개월 만에 동양풍 시리즈 이 탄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영상 댓글이나 아니면 메일로 동양풍 관련한 질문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사실 그 내용들이 공통적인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합쳐가지고 두 번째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질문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동양풍과 서양풍 용어가 헷갈립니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동양풍 시대극 세계관에서 사용된 용어와 서양풍 로판 세계관에서 사용되는 용어가 헷갈립니다. 이 용어 문제, 단어 문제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동양풍 쓰시는 분들도 서양풍 쓰시는 분들도 현대가 아닌 신분 제도가 있는 사회를 배경으로 하다 보니 많이들 헷갈리시더라고요. 특히 황제가 나오는 궁중물일 때 용어가 섞여버린 거죠. 이게 정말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었습니다. 우선 배경 특성상 절대로 성립되지 않는 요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제도적으로 동양풍에서는 후궁 개념이 있죠. 후궁에게도 아예 공식적인 작위를 주고 오피셜로 등급을 나눠주잖아요. 하지만 서양풍에선 황제한테 정부가 있기는 해도 후궁과는 다른 개념이죠. 그 정부가 공식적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렇게 세계관과 함께 단어 문제가 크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로판을 많이 본 분들이 동양풍에 도전할 때 이걸 막 섞어 쓴다. 제발 그러지 마. 반대로 로판에 동양풍을, 동양풍 용어들을, 한자어들을 막 쏟아붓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나와 있는 작품도 되게 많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발 그러지 마세요. 이거는 퀄리티의 문제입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독자들이 엄청 뭐라 하거나 아니면 계약을 못 한다거나 이건 아닌데, 그건 아니야. 하지만 작품의 퀄리티, 글의 퀄리티, 필력의 레벨, 이 문제라는 거죠. 문제는 이게 케바케야. 모든 단어는 케바케. 몇 가지는 제가 북마녀의 시크릿 단어 사전에서 언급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거든. 솔직히 말하면 개인 원고 피드백으로 알려주는 수밖에 없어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동양풍을 쓰고 싶다면 동양풍을 겁나 많이 보세요. 여기서 실무적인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자면 십오 금에 비해 십구 금 판에 동양풍이 훨씬 많다는 점, 종수가 많아요. 그리고 아주 잘 됩니다. 없어서 못 먹는 거지.
봐도 봐도 배고파해, 독자들이. 잘 되는 이유는 십구 금 쪽 동양풍 쓰는 분들이 잘 쓴 작가가 많고 신도 잘 쓰고, 그러니까 독자들이 많이 보고 독자들이 많이 보니까 동양풍 작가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선순환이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위해 웹소설을 보실 땐 꼭 등급을 따지지 않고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특히 동양풍에서. 그런데 남성향, 이제 대체 역사물, 대형물 쪽 쓰시는 남자분들은 뭐 굳이 십구 금 보실 필요는 없고 대체 역사물은 꽤 많으니까 집중적으로 그쪽을 보시면 되고요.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동양풍 쓸 때 고증은 얼마나 해야 하나요? 고증이란 무엇인가? 예전에 있던 사물들의 시대, 가치, 내용 따위를 옛 문헌이나 물건에 기초하여 증거를 세워 이론적으로 밝힘. 이게 개념적 정의입니다. 웹소설 쓸 때 고증을 왜 해야 할까? 여러분이 실존 역사, 정말 존재했던 인물을 주요 캐릭터로 내세운다면 당연히 역사 자료를 다 뒤져야 해요. 얼마나? 이걸 제가 어떻게 수치로 정해줍니까? 최대한 많이지. 참고로 조선을 배경으로 쓰면 무조건 까이는 게 디폴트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야 마음 편합니다. 왜냐, 조선은 사료가 너무 많고 역사 덕후들에게 조선은 거의 껌이거든요. 그러나 가상 국가를 만들었다면 굳이 엄청난 자료를 모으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영상에서 <laughs> 말씀드렸던 그 풍만 살려도 충분하고 어느 정도 여기서 이거 저기서 저거 요만큼씩만 떼어다가 섞어도 됩니다. 잠깐, 명칭을 조선에서 따오면 어떨까? 가상시대 배경으로 새로운 나라를 설정했는데 용어를 조선에서 싹 따왔다? 특히 정치제도 직급을. 황제가 있는 현이라는 제국이라면서 신하들 중 제일 높은 직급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야. 이름 이상하잖아요. 너무 이상해. 궁궐 내명부 쪽 인원들 명칭이 무수리, 상궁 이런 식이야. 누가 읽어도 조선이잖아요. 조선에서 따온 게 너무 티나고 좀 없어 보이죠. 이렇게 특징적인 직급은 그대로 쓰면 곤란하고요. 특히 조선에서 따오면 좀 그래. 하지만 땡비, 땡빈 이런 건 또 써먹어도 돼. 아니, 기준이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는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것이 기준이니까. 웹소설 집필에 백 퍼센트 무조건 지켜져야 하는 원칙과 기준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러분의 생각보다 예외는 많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궁궐 안에 있는 공간을 의미하는 단어들은 존재했던 명칭을 어느 정도 그대로 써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 이런 쪽은 새로 특이하게 만들어버리면 독자들이 어디인지 바로 인지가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한자로 조합하되 존재했던 공간 명칭보다 훨씬 쉽게 인식이 되게 만든다면 더 좋은 네이밍이 되겠죠.
하지만 한자어라고 해도 화장실, 주방 이렇게 현대적인 한자어들을 쓰면 안 되고 전부 옛날풍으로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온돌방의 역사와 무관하게 침구가 떠있는 구조의 가구를 쓴다면, 이걸 묘사한다면 이건 침대가 아니라 침상이라고 바꿔야겠죠. 오늘은 동양풍 웹소설에 대한 큐 앤 에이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다음을 기약하는 게 좀 민망하긴 한데 어쨌든 또 조언을 몇 가지 정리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 거고, 그리고 책 추천, 정말 언제니 언젠가 했던 로판 참고자료 책 추천처럼 동양풍도 참고자료 책 추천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 전염병 창궐 이슈로 인하여 마탑에 셀프 감금되었었는데 이 죽일 놈의 면역력, 너무 약한 면역력 때문에 최후의 일 인이 되지 못하였습니다.